오늘 낮 전해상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남해 동부 해상과 동해 전해상에는 대체로 흐리고 곳곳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일 미터 내외의 유의파고가 관측되고 있지만 바람이 차츰 강하게 불면서 바다의 물결도 점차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낮부터 동해 대부분 해상에는 풍랑 예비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풍랑특보는 밤사이 남해 동부 전해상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있겠고요. 바람이 점차 강하게 불면서 물결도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울산항은 북동풍계의 바람이 초속 팔 미터 내외로 다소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울산 부위에서 유입하고 일 미터 내외로 잔잔하게 일고 있습니다. 동풍의 영향을 받아 울산항은 내일 오전까지 대체로 흐린 가운데 가끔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당분간 울산항은 초속 팔 미터 내외의 강한 북동풍이 불겠는데요. 최대 순간 풍속이 초속 십오 미터 내외가 예상되는 만큼 항계 내에 정박 중인 선박은 피해가 없도록 미리 대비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웨더뉴스가 예보하는 울산항 에코 묘박지의 삼 일간 풍속과 파고 예보를 보시겠습니다. 당분간 동해상과 남해상, 제주도 전해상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물결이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와 함께하는 울산항만 기상정보였습니다.